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를 큐레이팅하는 시토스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60대 이상 어르신 3명 중 1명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리는 혈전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혈전은 혈관 곳곳에 덩어리처럼 쌓여 혈액순환을 막고 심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질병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혈전이 쌓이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혈전 녹이는 음식 7가지와 함께 평생 믿어왔던 잘못된 상식 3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비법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65세 남성분이 계십니다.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하셨는데 갑자기 손발이 저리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혈관에 혈전이 이미 상당 부분 쌓여 있었죠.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 관리를 시작했지만 이분처럼 혈전이 조용히 쌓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전하면 기름진 음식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더 무서운 것은 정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거나 움직임이 적을수록 혈액이 정체되어 혈전이 더 쉽게 만들어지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나는 고혈압, 당뇨가 없으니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것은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혈전은 혈압이나 당뇨와 관계없이 누구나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나 흡연도 혈전을 만드는 주범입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믿어왔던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아 드릴게요. 첫째, 혈전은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에게만 생긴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콜레스테롤 수치는 정상인데도 혈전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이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이 상처를 치료하려다 혈전이 만들어지기도 하죠. 둘째, 무조건 육류는 피해야 한다? 꼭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양질의 단백질은 혈관 탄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중요한 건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트랜스 지방과 과도한 포화지방을 피하는 것입니다. 셋째, 혈전은 그냥 두면 저절로 없어진다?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혈전은 한번 생기면 자연적으로 녹기 어렵습니다.
특히 크기가 커지거나 떨어져 나가면 심장이나 뇌혈관을 막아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으로 혈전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줄 혈전 녹이는 음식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양파의 퀘르세틴은 혈액 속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녹여줍니다. 양파 껍질까지 우린 물도 좋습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마, 미역 같은 해조류에 풍부한 알긴산은 혈액 속 노폐물과 독소를 흡착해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몬드, 호두 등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혈전을 예방합니다. 고등어, 연어 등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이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합니다. 버섯, 특히 느타리 버섯에는 에르고스테롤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염증을 줄여 혈전 생성을 억제합니다. 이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알고 지내던 72세 어르신 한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당뇨와 고지혈증 약을 드시고 있었는데 꾸준히 약을 드셔도 혈액 검사 수치가 잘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분께 혈전 녹이는 음식과 함께 아침 공복에 마늘 한쪽과 양파 반 개를 갈아 마시는 습관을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엔 에이, 먹는 걸로 되겠어? 하고 반신반의 하셨죠. 하지만 딱 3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다음 검사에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의사 선생님이 혈관 나이가 10년은 젊어지셨네요 라고 칭찬하셨다고 합니다. 이분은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자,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세 가지 핵심 습관입니다. 하루 30분이라도 좋으니 꾸준히 걸어 혈액순환을 촉진하세요. 혈전 녹이는 음식, 오늘 알려드린 양파, 마늘, 견과류, 등푸른 생선 등을 꾸준히 챙겨 드세요. 물 자주 마시기, 혈액의 점도를 낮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어르신 여러분, 건강은 최고의 자산입니다. 매일 은행에 저축하듯 오늘부터 이 세 가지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알짜배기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